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월 일일 금요일 사순제 이 주간 금요일입니다. 사순제 이 주간 금요일. 독서는 창세기 삼십칠 장, 예, 야곱, 요셉 이야기입니다. 요셉. 네. 창세기는 아브라함 이야기, 이삭 이야기, 야곱 이야기, 그리고 요셉 이야기. 예, 디아스포라 유다인들을 위해서 <clears throat> 요셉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네. 요셉이 어떻게 해서 어, 이집트로 가게 됐는지, 예, 그 앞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독서의 핵심은 예, 요셉 저놈을 죽여버리자 하는 것이고, 네, 시편 백오 편도 요셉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네, 종으로 팔려간 요셉이라네 백오 편. 네, 백오 편 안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 이야기가 다 있어요. 음, 모세도 있고, 그 중에 특히 요셉 부분만 이렇게 오늘 묵상하도록 했고, <clears throat> 네, 복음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예수님의 예화입니다. 예수님의 예화. 네, 어떤 포도밭 임자가 에, 포도밭을 잘 일구어서 소작인들에게 에, 도지를 두고 떠, 떠났는데, 예, 소출을 이렇게 받아오라고 종들을 보내니까 죽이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예화입니다. 예수님의 예화. 자, 그러면 창세기 삼십칠 장 볼까요? 창세기 삼십칠 장. 네. 야곱은 가나안 땅에 자리를 잡았는데 늙음하게 얻은 아들 요셉, 열일곱 살 난 요셉이 예, 형들과 함께 목자였어요. 목자. <clears throat> 근데 요셉의 역할은 막내니까, 막내는 아니지만, 네, 빌하의 아들들과 질파의 아들들을 도와주는 심부름꾼이었어요. 근데 요셉은 라헬의 아들이죠. 네, 빌하의 아들들과 질파의 아들들에 대한 나쁜 얘기를 아버지한테 다 일러바쳤어요. <clears throat> 근데 야곱은 요셉을 늦게 얻은 아들이어서 다른 아들들보다 더 그를 사랑했다. 네. 근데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은 받았지만 형들에게는 미움을 받았다. 그리고 또 더 미운 짓을 자꾸 했어요. 요셉의 꿈. 네. 요셉의 꿈이 형들이 자기한테 절하더라. 예. 그러니까 형들이 미워했죠. 또 해와 달과 별들이 자기에게 절하더라. 예. 아버지와 엄마, 형들이 다 절한다 그 얘기예요. 예. 그래서 형들이 시기했는데, 네, 그의 아버지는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다. 그래서 이제 형들이 아버지의 양떼에게 풀을 뜯기로 스캠 근처로 갔는데, 예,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야, 형들을 잘 보고 잘 하고 있는지 보고, 보고 오라. 내 형들이 스캠 근처에서 양들에게 풀을 뜯긴다고 했는데 잘 지내는지 보고 오라. 예, 그래서 갔어요. 요셉이 스캠에 도착했는데, 어, 우리 형들 못 봤어요? 어, 니네 형들 도탄으로 간다고 그랬는데 도탄. 그래서 요셉은 형들을 따라서 도탄에서 그들을 찾아냈다. 그러니까 도탄을 한번 가봐야죠. 도탄. 네. 자, 자, 여기 가나안 땅에서 요셉 가는 길로 가볼까요? 음. 아버지 심부름으로 해서 먼저 스캠으로 갑니다. 여기서 빨간 거 따라 따라갈게요. 스캠으로 쭉 가서 스캠에 갔더니 도탄으로 간대더라. 도탄으로 갔어요. 도탄에 갔더니 이제 어, 이스마엘 상인들이 여기로 이렇게 오는 거 있죠. 이쪽으로 이렇게 노란색. 네, 그래서 그 이스마엘 상인들한테 팔아먹었어. 그래가지고 이스마엘 상인들을 따라서 이렇게 해안가로 해서 이쪽으로 와서 팔렸다. 그 얘기입니다. 팔렸다. 또, 음. 도탄이 어디인지 알았죠? 스캠 바로 위에 도탄입니다. 자, 도탄으로 가자. 그래서 도탄에 찾아냈어요. 그래서 멀리 보니까는 예, 요셉이 오거든. 저기 꿈쟁이가 오는구나. 예, 죽여버리자. 저 녀석을 죽여버리자. 네, 그리고 죽여서 짐승이 잡아먹었다고 하자. 그러자 제일 큰 형인 르우벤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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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하지 말고 그냥 구덩이에다 쳐넣자. 죽이지만 말고 그놈이 죽든지 안 죽든지는 두 번째 문제고 우리가 그의 목숨을 해치지는 말자. 예, 우리 손에 피를 묻히지 말자. 그냥 여기 구덩이 있으니까 구덩이에 넣어놓고 어, 그에게는 손을 대지 말자. 예, 그래가지고 죽을지 안 죽을지 모르지만 그냥 미움만 표시해라. 그리고 이제 루벤이 어디 갔어요. 예. 그런 사이에 요셉의 형들이 그를 잡아서 구덩이에 던지고, 예. 근데 보니까 이스마엘 상인들이 보여. 그래서 예, 얼마 줄라고 은전 이십 냥에 팔아넘겼어요. 저기 저 구덩이 있으니까 꺼내 가시오. 예, 돈 주시오. 그래서 예, 이십, 은전 이십 냥에 팔아서 그냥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아버렸어요. 죽이기는 좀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스마엘 상인들이 요셉을 이집트로 데리고 갔다. 근데 맨 큰 형이 이제 와서 보니까는 요셉이 없거든. 어? 요셉이 없어졌다. 그래갖고 이제 아버지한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의 아버지는 예, 야곱은 요셉이 죽었다 생각했고, 그런데 요셉은 예, 미디안 상인들을 따라서 이집트로 가서 예, 포티파르, 파라오의 경호대장 포티파르 집에 팔렸다. 이러면서 이제 어, 요셉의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 이야기, 이삭 이야기, 야곱 이야기까지는 되는데, 예, 창세기에 요셉 이야기가 왜 들어갔는가? 네, 이거는 창세기 할 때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 저놈을 죽여버리자. 그러니까 죽이지만 말자. 팔아버리자. 그래서 어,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렸다. 그래서 이집트로 팔려갔다는 내용입니다. 자, 시편 백오 편을 보면 예, 주님의 기적, 주님의 업적들을 만백성에게 알려라. 그분께서 이루신 기적들, 놀라운 일들, 그 이적들, 판결들을 기억하라. 네. 아브라함과 맺으신 계약, 이사악이 내리신 맹세, 야곱의 법규를 세우시고 기억하셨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가나안 땅에 기근을 불러일으키시고 모든 양식을 끊으셨을 때 주님께서 한 사람을 먼저 그들 앞을, 앞에 보내셨다. 그게 바로 요셉이다. 요셉. 예, 주님께서 먼저 요셉을 주님이 먼저 보내셨다. 사람들이 요셉을 그의 발에 족쇄를 채우고 목에 쇠사슬을 감았는데, 그런데 주님께서 요셉을 축복하셔서 이집트를 다스리는 재상으로 세우셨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또 모세도 나오죠. 그죠? 모세와 아론 이야기도 나오고 쭉 출애굽에 관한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coughs> 시편 백오 편에서 요셉에 관한 이야기만큼 <clears throat> 오늘 화답송입니다. 자, 복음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예, 그 중에서 포도원 소작인의 비유입니다. 음, 예수님의 예화예요. 네, 어떤 포도밭 임자가 포도밭을 일구어서 울타리를 치고 포도확을 파고 탑을 세우고 예, 소작인들에게 예, 임대를 주고 멀리 떠났어요. 그리고 반반씩 <coughs> 아니면 뭐 칠 대 삼 그랬겠죠. 그래서 포도밭 주인이 예, 포도밭 주인은 주인이에요. 그죠? 예, 소작인들에게 예, 임대, 임대료를 내라. 빌려주고, 예, 반반을 하든지, 예, 칠 대 삼, 예, 니네들이 칠을 갖고 삼십 퍼센트를 주인에게 주라 하든지, 예, 그렇게 하기로 하고 떠났습니다. 포도철이 가까워서 포도밭 주인이 자기 몫의 소출을 받아오라고 오 대 오, 칠 대 삼, 예, 소출을 받아오라고 종들을 보내니까 소작인들은 종들을 매질하고 또 죽이고 돌 던지고 했다는 거예요. 더 많은 종들을 보냈는데 그들에게도 똑같이 했다. 그 주인이 이제 아들을 보냅니다. 아들. 예, 아들이야 존중해 주겠지. 삼십팔 절. 그러나 소작인들은 아들을 보자 저자가 상속자다. 저자를 죽여버리고 우리가 포도밭을 차지하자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을 붙잡아서 죽여버렸다. 예수님의 예화예요, 예화. 그러면 포도밭 주인이 와서 그 소작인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러자 바리사이와 율사들과 백성의 원로들이, 예, 사제들과 바리사이 율사들, 백성의 원로들이 아유 나쁜 놈들, 그놈들을, 악한 놈들을 없애버리고 제때 소출을 바치는 다른 소작인들에게 포도밭을 내어줄 것입니다. 그렇지? 예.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서 하느님 나라를 빼앗아서 그 소출을 내는 다른 새로운 하느님 백성 공동체에게 주실 것이다. 사십삼 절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선택했는데 이스라엘의 사제들과 어, 바리사이들과 원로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음? 이 하느님의 뜻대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께서 당신 아들 그리스도 예수님을 보내니까 저자가 상속자다, 죽여버리자. 그래서 십자나무에 매달아 죽일 거다.
예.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겠는가? 그러면 예화는 이렇게 들었습니다. 다른 백성에게 줄 것입니다. 그렇다. 사십삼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느님께서 너희에게서 하느님 나라를 빼앗아서 그 소출을 제대로 내는 새로운 하느님 백성 공동체에게 주실 것이다. 하느님 나라의 구원을 맡길 것이다. 네. 옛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가 아니라 새로운 하느님 백성 공동체를 하나님이 만드실 것이다. 는 예화입니다. 네. 그 새로운 하나님 백성 공동체가 누구냐? 그리스도인이다. 네, 이 예화를, 이 예화를 예수님께서 포도와 소작인의, 포도와 소작인의 비유를 들어서 네, 백성의 원로들, 바리사이 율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핵심은 이들이 저자를 죽여버리자 했다는 거예요. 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죽여버리자 했듯이 음, 그런 저자를 죽여버리자, 그런 내용입니다. 음. 자, 도탄도 아까 가봤죠? 도탄. 네. 자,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 네, 오늘은 둘째 진리. 우리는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고 마리아의 소유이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는 그리스도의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종이 되었다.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다예요. 예. 그리스도 예수님만이 우리를 다스리게 하신다. 우리는 오직 그분께만 영광을 드리고 우리 주인님으로 모신다. 음. 우리는 우리는 교회라는 밭에 우리는 교회라는 밭에 은총의 강에 따라 심어진 제때 열매 맺는 나무다. 우리는 <clears throat> 예수님이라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줄기다. 그래서 좋은 포도송이를 맺는 가지다. 포도나무 줄기의 가지다.
또 우리는 예수님이라는 목자에 의해서 번식되는 또 젖을 내야 하는 양떼들이다. 우리는 하느님이 농부이시고 그 땅에 경작되어서 백배를 내는 좋은 땅이다. <clears throat> 우리는 <clears throat> 선한 생활하도록 창조된 하느님의 주님의 걸작품이다. 음, 것입니다. 네. <coughs> 자, 그러면 종속, 우리가 예수님의 것이라면, 예, 어, 일꾼과 노예에 관해서, 예, 일꾼은 일정한 보수를 받는 거예요. 그죠? 근데 주님의 것, 노예에 관해서, 노예, 종에 관해서 태어날 때부터 노예가 있고 강요의 노예가 있고 스스로 원하는 노예가 있다. 이제 세 번째, 스스로 스스로 원해서 종이 된 성인 성녀들은 사랑으로 기꺼이 순종한다. 사랑으로. 그리고 <clears throat> 하느님에 대한 봉사를 선택했다. 그리고 성인 성녀들의 봉사는 하느님께 가장 큰 영광을 드린다. 예, 봉헌의 의미가 없어도 예, 사명으로 삼는다. 주님께 대한 봉헌을. 예, 그래서 그들은, 성인 성녀들은 주님께 더욱 완전한 봉헌을 한다. 일꾼과 노예의 차이가 있죠. 칠십일 항 일꾼과 노예의 차이. 예, 일꾼은, 예, 일꾼은 그냥 일만 하는 거예요. 예, 보수를 받고, 예, 일 시키는 사람에게 전부를 바치진 않아요. 예, 그러나 일꾼과 종입니다. 종은 완전히 봉헌된 사람, 아낌없이 주인의 소유가 되는 거예요. 일꾼은 일한 것에 대한 보수를 요구하지만, 예, 종은 주인에게 아무것도 요구할 수 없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래서 주님의 종은 보수를 받는 게 아니에요. 어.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죠, 그죠? 네. 그래서 무조건 예, 일만 하는 거지, 종으로서. 보수 받는 게 아닙니다. 보수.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일꾼은 일에 대한 보수를 받는데, 예, 스스로 주님의 예, 종이 된 성인 성녀들은 보수를 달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스스로 종이 되어서 자기 주인을 떠날 권리가 없어. 그러지 않아. 예. 일꾼은 어, 일 시킨 사람이 죽일 권한은 없죠. 그죠? 근데 종의 주인은 모든 소유권을 다 갖고 있다. 죽일 수도 있다. <clears throat> 일꾼은 어느 시간에만 일하지만 종은 항상 봉사한다. 음, 여기까지 칠십일 항, 칠십일 항까지 한번 쭉 정리를 해보고, 일꾼이라고 바, 바꾸죠. 일꾼. 음, <clears throat> 그냥 우리의 개념으로 일꾼과 종, 노예 뭐 이러니까 좀, 좀 이상한데, 노예라는 단어를 종으로 그냥 바꿔요. Servus. 네, 종. 우리는 스스로 종이 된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주님의 종이 됐는데 또한 우리는 마리아의 종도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 오늘은 삼월 일일이에요. 삼월 일일. 내일 토요성모신심 있습니다. 첫 토요신심이죠. 네, 첫 토요신심 가정성화를 위해서 네, 모두 묵주기도 하러 오시기 바랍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정과 지장 성령원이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